아니요, 제가 놀라서, 네. 웬일로 전화를 다.
혹시 또
여보세요? 뭐야?
뭐 이렇게 아침부터 하품이야? 잠 한숨 못 잔 사람.
이게 10개라도 할 말.
그런 말하지 마. 잠깐 보니까 저게 뭔 짓이래?
지글지글 자글자글 할 수 있게.
지그자글자글자글.
<laughs>
이름값 좋은 데로 할게. 제일 알아주니까.
저희가 드디어 미쳤습니다. 케이크 이름이 뭐죠?
카라멜 크런치 애플 케이크.
아, 그 맛있다던 그 케이크야?
응.
먹어봐.
아, 너무 먹어.
나 너무 매워.
그니까 먹으라고. 너 스타일 아니야?
맛있어.
맛있어? 너 스타일 아니지?
내 스타일인데?
그래?
집 오는 길에 필요한 게 조금 많아서 부츠에서 이것저것 사서 왔는데 오다가 <laughs> 토닉백이 찢어진 거예요. 얘는 도시락 가방인데. 난리 났어. 도시락 가방도 지금 여기 이 부츠 <laughs> 핑크 색깔이 여기도 묻었어요. 그리고 와사비가 바로 옆에 있어서 저녁으로 먹을 밥도 사왔습니다. 아, 힘들어. 뭘 이렇게 많이 사왔냐면 뭔가 영국에 계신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화장솜을 샀고요. 제가 원래 쓰던 화장품은 이건데 이게 너무 두꺼워서 스킨을 너무 많이 먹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얇아 보이는 걸로 하나 샀는데 이게 좋을지는 또 모르겠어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저도 궁금해서. 이 정도로 얇은데 전에 쓰던 것보다는 확실히 얇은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커서 잘라서 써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회사에서 쓸 리스테린 하나 샀어요. 제가 원래 보라 색깔을 썼었는데 진짜 쓸 때마다 잇몸이 너무 쓰라리고 아파서 네이버에 찾아봤더니 이 마일드로 사용을 하면은 조금 이게 순한 버전이어서 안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무슨 맛인지는 모르겠는데 녹차 향이 좋다고 하길래 뭔가 초록 색깔이라서 녹차향이지 않을까 <laughs> 그래서 비슷해 보이는 걸로 샀어요. 그리고 원래 쓰던 바디로션 다 써서 이거 샀고 똑같은 라인으로 바디워시도 하나 샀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클리니크 스킨을 샀어요. 제가 영국에 와서 피부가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이것저것 다 시도를 해봤는데 제가 피부가 안 좋아질 때마다 이거를 몇 번 사서 다시 썼었거든요. 그래서 한번 이번에도 try를 해보려고 똑같은 아이를 사왔어요. 그래서 한국보다는 3,000원 정도 저렴하게 샀어요. 이렇게 샀고 오는 길에 와사비에서 치킨 카레를 샀어요. 오늘 저녁으로 먹으려고. 이렇게 다 묻었어요. 오늘 빨아야겠다.
넌 진정한 독립의 의미도 모르냐? 네가 번 돈으로 네 힘으로 먹고 살아야 그게 진정한 독립이지.
추천서 올릴 수 있게 준비 좀 해봐. 네, 알겠습니다.
이름부터가
아니지. 내 첫 독립을 나한테
Welcome, welcome.
안녕하세요. 그 wonday 친구들.
그 한국어 다큐.
멀더라고. 우리 이거 할 거 가져왔고 내 잠옷.
맛있어.
맛있죠, 언니?
응. 오늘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패딩을 다시 꺼냈어요. 어제 손빨래 했는데 <laughs> 쪼그라든 저의 도시락 가방입니다. 얼굴이 부은 게 여기서도 느껴지네.
내 주위에 ISFP가 꽤 많아. 착하다는 소리 들어본 적 있어. 응, 너무 많이 들었어. 소설책 좋아.
개 좋아.
잘한다, 잘한다 해줘야 잘함. <laughs> 조금 막내 기질이 있어서 뭐 하나 고르라고 하는 거 싫어.
끝났어?
응. 재밌었다.
재밌었다.
The next station is Putney Bridge.
Mind the gap between the train and the platform.
우리 집 예쁘다, 그치? 오늘의 저녁은 연어덮밥이에요. 우리 간장 이거밖에 없어, 혹시? 그래? 그럼 이렇게 부어야 돼?
짠 거?
아니야, 이렇게 부을게.
짠 거 넣어줘? 아니, 뿌렸다가, 어.
응. 너무 예쁜데?
언니가 좋아하는 꽃이다.
저희는 아침 운동을 하러 왔어요. 근데 너무 예쁘다. 완전 숲속이야.
너무 예쁘다, 언니. 빨리 인스타 업데, 업데.
너무 행복해요.
우리 그때 뭐 시켰지?
반반.
우리 이런 거 안 시키고.
너무 맛있어. 귀여워. 또 너무 많이 한 번에 하면 안 돼. 고민돼서.
이렇게 좀 빨개야지. 아까 너무 안 빨갰어. 됐어. 넣어달라 그래.
아, 너무 맛있다.
내 좀
완전 주말 같아.
물 한번 먹어. 어. 쫀득김치밥 먹어.
여기? 맛있어?
나쁘지 않아.
우와, 카페 진짜 예쁘다. 이거 내 거, 뭐가 내 거야?
너 뜨아.
아, 감사합니다.
내가 플랫 화이트.
아, 따뜻해. 빨대가.